예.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존경하는 우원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인천 서구을 국회의원 이용우입니다. 예, 총리 나와주시죠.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이번 대정부질문 과정에서 박성재 법무부 장관이 들어가면서 야당 의원들을 노려본다거나 또 김선호 국방차관이 의원석에 앉아있는 의원들과 언쟁을 한다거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글쎄요, 국회의 분위기로 봐서는 적절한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하셨다면.
예, 질책할 의향 있습니까?
본인들이 다 느끼시지 않겠습니까?
예, 화면 봐주시겠습니다. 이번 대정부 질문 과정에서 제가 본 모습은 총리께서 국민대표인 야당 의원들과 싸워서 지지 않겠다 이런 고집을 읽었습니다. 삿대질까지 하고요. 부적절하다고 생각하는데 어떻습니까?
글쎄요, 저는 의원님께서 먼저 목소리를 높이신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삿대질이 적절합니까?
사람이 강조를 하다 보면 하지 사람에 대해서 삿대질을 하지는 않지 않습니까?
화면 보셨잖아요.
아니, 사람에 대해서 왜 삿대질을 합니까? 제가 여기에서 한 거죠.
모든 정부는 공과가 있죠.
그렇겠죠.
윤석열 정부에서 아쉬운 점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시죠.
글쎄요. 윤 대통령님이 너무 소신이 강한 것, 그게 좀 우리 일반적인 이 정치인들께는 어떻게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말하자면 지지율보다는 국가를 위해서 해야 하는 일, 이런 것들에 더 강조를 하시기 때문에 인기가 없는 일인 줄을 각오를 하면서 의료개혁을 하시고, 그리고 노사 현장의 법치주의를 확립하고 이렇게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묻겠습니다. 잘못됐다라고 판단하시는 지점 한 가지만 얘기해 주시죠.
제가 보기에는 잘못한 점이 별로 눈에 띄지 않습니다.
쓴소리나 직언 자주 하십니까?
쓴소리의 정의가 뭔지를 제가 좀 말씀을 듣고,
직언이나 대통령의 의사와 반하는 비판이나 이런 것들 하십니까?
정책에 대해서 얼마든지 다른 얘기를 말씀드리죠.
최근에 했던 거 가장 기억나는 거 뭐가 있습니까?
제가 대통령님하고 얘기한 거를 의원님께 얘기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건폭 얘기 나왔는데요. 건설 노동자들을 폭력 집단으로 반복적으로 대통령이 표현했습니다. 적절합니까?
글쎄요. 저는 많은 분들이 또 그런 용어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대통령이 그런 표현 쓰는 게 적절합니까?
대통령께 적절한지에 대해서는 제가 판단할 일은 아니라고.
국가인권위원회가 부적절하다고 의견 표명했습니다. 어떻게 보십니까?
그러면 그것으로서 족한 것이죠.
누군가가 윤석열 정부 검찰을 법폭이라고 한다면 적절합니까?
글쎄요. 그런 용어가 있다면 쓸 수 있겠죠.
노란봉투법 아시죠?
네.
노동조합의 파업에 대한 인식이 어떻습니까?
정당한 파업은 보호해야 한다 하는 것은 윤석열 정부의 확실한 원칙입니다.
근데 윤석열 정부의
그러나 불법 파업에 대해서는 분명한 제재를 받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태도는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노란봉투법 내용 잘 검토하고 거부권 행사하신 거죠?
물론이죠. 그걸 어떻게 아무렇게나 하고.
자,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화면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총리께서 국무회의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용자 정의가 모해서 죄형법정주의 명확성의 원칙에 위배된다. 제2요구 의결하면서 하는 얘기인데요. 내용 한번 보세요. 이번에 오른쪽의 내용이 이번에 본회의를 통과한 내용이고요. 왼쪽은 2002년에 한나라당이 발의했던 내용입니다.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한 입법례가 이렇게 보수정당에서도 있었습니다. 이미 20년 전에. 다음 페이지 한번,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대법원 판결을 보시면 이번 본회의 통과한 노란봉투법의 내용과 동일한 문언이 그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대법원도 보수정당도 위헌적인 문언을 이렇게 막 사용합니까? 저는 그렇게 보지 않는데요. 어떻습니까?
글쎄요. 분명한 거는 우리 헌법 13조 등에서 이런 사용자의 개념을 2조 2호처럼 확대하게 되면 죄형 법정주의, 명확성 원칙에 위배된다. 저희는 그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대법원이 동일한 잠시만요.
명시적,
질문을 정확하게 취지를 이해하고 답변하세요.
묵시적 근로계약 관계가 없는 경우까지 사용자로 인정하는 것은 불합리한 것이죠.
대법원에서 사용한 문구입니다. 대법원이 위헌적인 문구를 사용했다는 얘기인가요?
저는 아직 대법원의 그 입장은 제가 해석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네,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작년 고용 형태 공시 자료인데요. 대기업들 건설, 제철, 철강, 자동차, 유통 서비스 할 것 없이 비정규직 노동자 비율, 특히 간접고용 노동자 비율이 이만큼입니다. 의미하는 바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동차를 만들고 배를 만들고 철강을 생산하는 정말 공장의 많은 노동자들이 상당 부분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노란봉투법은 모든 재벌 대기업 원청에게 사용자 책임을 지라는 것이 아니고 하청사업, 하청노동에 관여하는 원청이라면 그에 상응하는 책임을 져라, 이런 내용입니다. 그게 바로 실질적 지배결정하는 원청이라면 책임을 져야 된다. 상식적인 거 아닙니까?
저는 우리의 법 체계는 그렇게 돼 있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하청사업, 하청노동에 깊숙이 관여하고도 책임을 지지 않겠다. 이기적인 거 아닙니까?
의원님 너무 잘 아시지만 대법원에서 바로 이러한 간접고용, 하청 이런 것들을 어떻게 봐야 되느냐 하는 것은 그 케이스에 따라서 판결이 있었던 걸로 봅니다. 그러나 절대로 일반적으로 명확하지 않은 그런 걸 가지고 명시적, 묵시적 근로계약 관계가 없는 경우까지 사용자로 인정한 적은 없습니다.
하청사업과 하청노동에 관여한 재벌 대기업 원청은 관여는 하고 권한을 행사하고 책임을 지지 않겠다. 이게 윤석열 정부의 공정, 법치의 본질입니다. 다음 화면 보시겠습니다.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원칙으로서의 법과 네.
자, 질문 드리겠습니다. 질문 드릴게요. 화면 보세요. 근로자가 아닌 자의 가입을 허용하는 경우 라목을 삭제하면 근로자가 아닌 자도 노동조합을 하는 특혜를 누린다. 총리가 국무회의에서 거부권 행사하면서 했던 얘기입니다. 그런데 위에 본문을 보세요. 근로자가 주체가 된다라는 노동조합의 정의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삭제한 이유는 라목과 같은 형식적 요소를 가지고 노동조합을 부정하는 정부의 행태가 있기 때문에 삭제하자는 거고요. 이 부분은요, ILO가 지속적으로 삭제 권고를 했습니다. 한EU FTA 노동조항에 보면 이 노동조항을 근거로 전문가 패널이 삭제를 계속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거 삭제하지 않으면요, 한 EU FTA 말씀드립니다.
한미 FTA에서요?
삭제하지 않으면 무역 분쟁에 시달립니다. ILO 87호 98호 협약 비준한 마당에 ILO의 권고에 시달립니다. 감독에 시달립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제가 누구보다도 통상에 대해서는 오랜 동안 일을 해온 사람 중에 하나인데요. 아직 EU가 의원님께서 걱정하시는 그런 문제로 문제를 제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근로자 아닌 자의 노조 가입, 이것은 노동조합의 자주성, 민주성과 같은 본질을 훼손하는 거 아닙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본질을 훼손하고 있는 것을 어떻게 인정을 합니까?
들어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위에 본문에 그대로 있다니까요.
아니, 이렇게 되면 개인 사업자 담합, 단체 행동까지 노동조합상 보호 대상이 되잖아요.
왜 질문 듣고 답변하세요? 질문 듣고 답변하세요.
이미 본문에 있어요. 다만
아니, 말이 안 되는 말씀을 하고 계시잖아요.
ILO와 한EU FTA의 무역 분쟁에 시달릴 수 있습니다. 이런 내용 때문에 삭제한 겁니다. 내용을 알고 평가를 하셔야 됩니다.
내용을 아는 게 아니라 의원님께서 잘못 알고 계시는 겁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잘못 알고 계시는 거예요.
다음 페이지 보겠습니다. 자, 노조법 3조 3항.
자, 좀 조용히들 하시죠. 네, 조용히들 하십시오.
자, 총리께서 국무회의에서 거부권 행사하면서 했던 얘기가 뭐냐면, 사실상 이 법이 통과되면 손해배상 청구가 사실상 불가능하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조합에만 특혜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판결에 보시면 이번 노조법 본회의 통과된 노란봉투법의 내용과 이미 대법원에서 확인하고 있는 판결의 내용이 대동소이합니다. 하나 더 말씀드립니다. 주식회사 외부감사법 아시죠?
네.
거기에 보면 불법 행위를 했던 이사들이 책임에 따라서 귀책 사유에 따라서 손해배상 책임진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란봉투법의 내용도 손해배상 책임 부정하는 게 아닙니다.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다만 잠시만요.
의원님,
질문 듣고 하세요. 다만 자기가 행위한 만큼 귀책 사유에 따라 책임지겠다는 겁니다. 주식회사 외부감사법에서 이사들은 그렇게 책임을 져도 되고 노동자들은 안 된다. 너무나 친기업 반노동 아닙니까?
죄송합니다. 의원님께서 말씀하시는데 너무나 잘못 해석을 하고 계셔서 제가 마음이 급해서 자꾸 말이 나옵니다. 죄송합니다. 그런데요, 이 부진정 연대 책임이라는 거는 그렇게 해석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대법원에서 부진정 연대 책임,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식으로 해석을 했다. 이렇게 어느 판결에 대해서 일부 언론이 보도했고 일부 정치인이 그렇게 해석을 했어요. 이틀 후인가요? 대법원에서 보도자료를 냈습니다. 우리의 판결의 의미는 지금까지의 부진정 연대 책임에 대한 해석과 똑같다. 그렇게 했는데 무슨 대법원이 뭐를 지금 새로이 3조 3항에 대해서 새로운 뭘 했다는 겁니까? 의원님 다시 보세요.
제가 총리보다 이 분야는 더 전문가 같은데요. 대법원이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내용 문구를 보시고요. 그 다음에 잠시만요.
대법원이 이런 판결을 한 적이 없습니다.
잠시만요. 질문을 하고 답변을 하세요. 주식회사 외부감사법에서는 이사들에게 그렇게 귀책 사유별로 책임지게 했습니다.
외부감사법은 외부감사법이고 외부감사법은 외부감사법이고요. 노조가 한 활동에 대해서 민법에 의해서 폐를 끼쳤으면 구제수단이 있어야 된다. 이게 대법원의 확고한 판결 아닙니까?
자, 헌법의 대원칙이 책임주의입니다. 각자
책임주의죠. 민법에 의해서 규정된 책임이죠.
총리 질문 좀 듣고 답변하세요.
그래서 대법원이 그거를 한 번도 거부한 적이 없다 이겁니다.
총리 질문 듣고 답변하세요. 자,
제가 좀 마음이 급하네요.
여유를 가지세요.
네, 여유를 좀 가지겠습니다.
네.
자, 헌법의 대원칙이 책임주의입니다. 행위한 만큼 그 책임에 따라서 책임을 지라는 겁니다. 자, 질문 듣고 답변하세요.
더 중요한 거는
이번 노란봉투법이 바로 귀책 사유별로 행위한 만큼 책임에 따라서 책임을 지라는, 행위만큼 책임을 지라는 겁니다.
그거는 법 위반입니다.
지적을 하는 거고요. 잠깐만요. 질문 안 끝났습니다.
법 위반이고요.
자,
대법원이 부진정 연대 책임에 대해서 한 번도 다른 판결을 한 적이 없습니다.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총리님, 지금 질문 답변하는 거니까요. 질문을 다 들으시고 답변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중간에 얘기하시면 시간을 정하기는 매우 어렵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질문 다 듣고 그리고 차분하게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모든 기관이, 대한민국의 모든 기관이 노란봉투법을 지지합니다. 법원행정처는 노란봉투법의 취지에 공감한다. 입법정책으로 판단하면 된다. 국회 입법조사처는 노란봉투법에 대해서 기본권 실질화 타당성이 있다. 헌법 적합성 문제없고 총리 의견과 다르게 명확성 원칙 위배 아니다. 국가인권위원회 노동조합법 개정 필요하다. 대법원 사법정책연구원도 실질적 지배력 있으면 사용자 ILO 입장과 일치한다. 또다시 국회 입법조사처 노동조합이나 근로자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사례가 없다. 노란봉투법을 지지하고 정부 주장을 반박하는 국가기관의 입장들입니다. 이렇게 확인하고요. 자, 다음 화면 보겠습니다.
답변을 할 시간을 안 주십니까?
질문 드릴게요.
아니, 지금 그렇게 모두가 인정한다는 것에 대해서 제가 얘기할 시간을 주셔야죠.
자, 화면을 보시면, 자, 화면 보세요. 화면 보세요.
아니, 그런데 일방적으로 그냥 모두가 다 찬성한다 하고 끝나는 겁니까? 아니, 지금 딴 쪽으로 가시지 않습니까? 아니, 질문을 안 하시지 않습니까?
자, 2002년도에 주 5일제 도입 당시에 경제 5단체가 신문 광고에 이렇게 실었습니다. 삶의 질을 높이려다 삶의 터전을 잃는다. 주 5일제 도입 이후에 국가경제 파탄난다. 파탄 났습니까? 경제 더 활성화됐고 삶의 질 높아졌습니다.
그거는
20년이 지나서 노란봉투법을 두고 경제 6단체가 똑같은 내용의 신문 광고를 합니다. 저는 정부, 여당, 재계가 건전한 토론은 다 받아들입니다. 왜곡 선동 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선 의원님이 어떤 해석을 하셔도 헌법과 민법의 해석을 마음대로 하실 수는 없습니다. 부진정 연대 책임은 대법원의 판결은 하나도 변하지 않았다는 것을 대법원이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데에다가 의원님 말씀하는 식으로 그런 입법을 하면은 그거는 노사 현장이 법에 의해서 체계적으로 법치주의에서 움직여지지가 않습니다. 그건 뭡니까? 자격이 없는 그러한 노조가 노동조합에 들어와 가지고 노사분규를 일으키고, 그리고 사용자로서의 그런 그 노사관계를 할 수 없게 돼 있는 거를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모든 근로조건에 대해서 문제를 제기하고, 그게 나라가 망하는 거지 어떻게 망하는 겁니까?
윤석열 정부의 체불 급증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정부가 소위 간이 대지급금, 체불을 대체해서 정부가 지급하는 간이 대지급금 제도 요건을 강화했습니다. 체불도 힘든데 대지급금 요건도 강화해서 추석 명절 앞두고 대지급금 받아가기 어렵게 했습니다. 이거 원상 회복해야 됩니다. 검토해보세요. 아리셀 참사 아시죠?
네, 알고 있습니다.
아리셀 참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본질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정말 가슴이 아픈 일입니다. 거기에서 15명 가까운 분이 돌아가셨다는 거, 정말 저희로서는 정말 거기에서 교훈을 많이 얻어서 더 좋은 그러한 안전감독 체계를 더 갖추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 그러한 배터리에 있어서의 그 화재에 취약한 그런 기술도 더 강한 그러한 기술도 더 발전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파견에 대한 여러 가지 그런 합리적인 그러한 개선 방안도 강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몇 분이 돌아가셨다고요?
제가 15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23명입니다.
네, 죄송합니다.
아리셀 참사의 본질은 이주노동, 불법 파견, 일용직, 사회적 약자의 참사가 집중된다라는 겁니다. 잘 살펴야 되고 대책 마련하세요.
네, 그건 잘못됐습니다.
불법 파견이 이번 수사 결과에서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로 지적됐습니다.
네,
파견 허용 업종 확대하는 게 맞습니까? 그래도?
그거는 업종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러나 이렇게 화재에 취약하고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충분히, 충분히 안전교육을 시키고 안전기준이 지켜지도록 더 사용주와 근로감독기관과 모두가 더 노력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파견 허용 업종 확대하겠다는 겁니까?
그 문제는 저는 아직 검토한 적이 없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으로 아리셀 참사 대표이사 등이 처음으로 구속됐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이후 처음입니다. 이 법이 이렇게 정착돼 가고 있다는 방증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윤석열 정부 완화하려고 합니다. 계속 추진하시겠습니까?
그거는 사회적인 논의와 사회적인 동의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추진하지 마세요.
안전을 유지하기 위해서 딴 대안이 없는지, 그 대안밖에는 없는 건지 등등을 종합적으로 검토해야지, 할 거냐 안 할 거냐 그걸 물어가지고 제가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23페이지 화면 띄워주세요. 아리셀 참사에서 리튬 전지 시료 바꿔치기, 저는 이걸 국방비리라고 봅니다. 아리셀도 군납을 했고요. 리튬 전지를 군납하는 업체 몇 군데 안 됩니다. 시료 바꿔치기 할 정도로 관리가 안 됐습니다. 국방부도 문제입니다. 국방부의 리튬 전지 폭발 사고가 빈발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이 원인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수사기관에 수사하고 있습니다. 엄중한 수사 필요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엄격한 수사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일회용컵 보증금제 아세요?
어떤 보증문이요?
일회용컵 보증금제도
네, 알고 있습니다.
설명해 보시죠.
의원님께서 질문을 하셔야지 저보고 설명을 하라 그러십니까?
일회용컵
그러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의원님께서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 환경을 보호하기 위해서 이 일회용 컵을 쓰지 말자 하는 그런 컨센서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시행을 하기로 돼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운영을 하려고 보니까 그거를 강제적으로 그렇게 하는 것만이 가장 효율적이냐 하는 데 대한 많은 이견이 있었습니다. 다시 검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우선 제주도 그리고 한 2개 정도 지역에서만 해보고 나머지에 대해서는 인센티브나 이런 걸 통해서 그런 일회용 컵의 사용을 줄일 수가 없겠냐 하는 거를 지금 검토하고 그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환경을 보호해야 된다 하는 거는 정부도 의원님의 그런 아주 걱정과 환경에 대한 아주 높은 그런 관심에 대해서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앞으로 계속 이 문제는 더 검토하고 그리고 시범 2개 지역에서 하는 거를 보면서 저희가 좀 더 좋은 방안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의원이 모를 것 같으니까 설명하겠다. 사족입니다. 부적절하고요. 그러려면 22년 6월 10일 법은 전국 시행하게 되어 있는데 법을 개정해야 됩니다. 입법부를 존중한다면 법을 개정해서 해야 됩니다. 그런데 화면 보여주시죠.
윤석열 정부 시행령 통치도 아니고 환경부 고시를 만들어서 전국 시행을 제주도 세종 시행으로 지역 한정해서 시행합니다. 이런 위법 행정이 어디 있습니까? 심지어 감사원에서 작년에 전국 시행 방안 마련해라. 아직까지 환경부 아무런 대책 없습니다. 국정과제에도 전국 시행이 있습니다. 법률 무시하고 감사원 결과 무시하고 국정과제 무시하고 어떻게 된 겁니까?
의원님, 괜찮으시면 그 문제는요, 환경부 장관으로 하여금 좀 답변 드리게 하면 어떻겠습니까?
자, 하나만. 이 부분은 직무유기입니다.
네, 환경부 장관으로 하여금,
잠시만요. 형사처벌과 징계가 필요한 사안이고요.
그러니까 환경부 장관으로 하여금 답변, 네, 네.
마지막으로 하나만 확인하겠습니다. 환경부가 정책 시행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이 제도를 준비했던 유관기관 코스모와 유관기관이 조폐공사와 계약을 체결해서 이 제도 시행을 위해서 일회용 라벨지 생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 조폐공사는 중소기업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근데 환경부가 정책 시행을 안 하고 위법적인 행정을 하는 바람에 계약이 다 이행이 안 됐습니다. 세 개의 중소기업이 75억 상당의 손해배상을 지금 제기 중입니다. 정부와 환경부가 이 부분에 대해서 나서서 중소기업 피해 신속하게 회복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의원님의 이 중소기업에 대한 아주 지대한 관심, 그리고 환경에 대한 관심에 대해서 깊은 존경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말 관련 업체가 그러한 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 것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환경부 등 관계기관이 현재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 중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저도 관심을 가지고 의원님의 뜻을 받들어서 잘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책임이 있고 종국적인 책임이 있는 환경부가 가장 무책임한 태도로 제가 주재하는 세 기관의 세 차례 회의에서 대안이 없다 이런 입장만 고수했습니다. 오히려 유관기관 코스모와 조폐공사는 조정이든 어떤 방식으로든 빠르게 회복하겠다, 회복시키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잘 챙겨주세요.
네, 챙겨보겠습니다. 관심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예, 마지막까지 들어주시느라 고생들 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하청, 특수고용, 플랫폼, 비정규직 노동자 등 우리 사회 사회적 약자, 그리고 참사 피해자, 중소기업, 우리 사회 사회적 약자와 관한 말씀들을 좀 드렸습니다. 정치란 사회적 약자에 대한 강력한 무기다! 이렇게 듣고 배우겠습니다. 윤석열 정부의 허구적인 법치와 공정 맞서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